다음은 도로시설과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계속해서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도로시설과 소관 2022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시설과 2022년도 예산액은 984억 9,511만 1천 원이며 예산 현액은 1,654억 1,931만 1,240원입니다. 예산 현액 대비 52.7%를 지출하였고 45.6%를 이월하였으며 849만 6,923원의 보조금을 반납하였습니다. 집행 잔액은 1.7%입니다. 예산의 이용 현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이쪽입니다. 전용 현황은 두 건으로 도로관리 공공운영비 5천만 원을 자산 및 물품 취득비로 기본경비 자산 및 물품 취득비 1,233만 원을 공공운영비로 전용하였습니다. 변경 현황 및 이체 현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2월 사업 내역입니다. 명시 2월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3쪽 4구 2월입니다. 4구 2월은 도로관리 운영비 등 4건으로 8억 3,127만 1,790원을 이월하였습니다. 다음은 계속비 2월입니다. 계속비 2월은 109건에 대하여 예산현액 1,347억 7,474만 1,610원 중 602억 1,380만 9,970원을 지출하였고 745억 6,093만 3,640원을 이월하였습니다. 상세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8쪽 집행 잔액 내역입니다. 도로시설물 유지보수 등 7개 사업의 집행 잔액은 28억 5,703만 3만 6,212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비비 지출 결정액은 1억 9,602만 9천 원으로 공도 마정도로 개설공사 토지보상금 공탁과 관련하여 집행공탁을 위해 예비비로 편성 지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희 의원님.
그 이월액이 정말 많은데요. 이게 도로 건설에 이 계속비 사업으로 이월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도로 건설에서 432억 원, 이게 아까 얘기했던 그 도시개발과랑 비슷한 상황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네, 여기도 좀 적용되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아까 그 앞에서 말씀하셨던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이 계속 비월에 대해서 좀 제가 올해부터는 좀 집중적으로 제가 관리하도록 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죄송한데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은 여기 아니, 이과 아닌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일단 뭐 저희 그 <clears throat> 개선 및 권고사항에 늘 뭐 나오던 거니까요. 그런 거는 좀 주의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신 것 같으니까요. 도로시설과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